우거지는 1kg에 2,990원입니다. 자, 오늘은 장인어른께서 주신 너무나 좋은 등뼈를 가져왔어요. 이 등뼈 하면 또 생각나는 거, 춥고 배고플 때 보글보글보글보글 바로 감자탕이죠. 바로 시작할게요. Let's get it! 자, 양념을 먼저 준비해볼게요. 고추장, 된장, 고춧가루, 참기름, 간장, 참치액젓, 마늘, 감자, 아참! 들깨가루까지. 자, 먼저 고기를 한번 살짝 데쳐줄 거예요. 물에 담가서 고기에 핏물을 빼게 되면 육향이 날아가기도 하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굳이 물에 담궈둘 필요가 없답니다. 소주를 넣고 찬물부터 끓여주면 충분히 잡내는 날아가니까 데쳐서 사용해줄 거예요. 불을 켜고 20분 정도만 깔끔하게 데쳐줄게요. 고기를 데치는 동안 쉴 틈이 없어요. 이따가 넣어둘 재료들을 미리 손질해야죠. 사실 감자를 몇 개 더 넣고 싶었는데 집에 있던 감자들이 너무 건강했는지 무럭무럭 싸게 자랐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하나만 손질해줍니다. 그 다음은 감자탕의 핵심 우거지를 직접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배추를 한 포기 샀습니다. 어이쿠! 우거지를 사서 쓰면 굉장히 싸니까 여러분은 꼭 고기를 사러 간 김에 우거지도 사오세요. 인터넷에서 사시면 1kg에 2,990원에도 살 수 있답니다. 이렇게 우선 겉잎을 하나하나 떼어줘야 돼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이렇게 잎을 떼서 옆에 두고 남은 건 랩에 싸서 보관하면 됩니다. 그 다음은 밑에 지저분한 부분들을 잘라내줘야 돼요. 한 번에 자르고 싶지만 더러운 부분이 다 다르니까 하나하나 귀찮게 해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드세요. 그 사이에 고기가 다 데쳐졌네요. 이 고기들은 찬물로 한번 씻어줘야 해요. 특히 뼈 부분들을 잘 닦아내주면 잡내는 거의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데친 물에 불순물이 거의 없는 걸 보니 고기가 정말 좋은 것 같네요. 찬물로 씻어왔어요. 이걸 이제 다시 솥에 넣고 1시간 정도 끓여줄 건데요. 고기가 잠길 정도로만 물에 넣고 된장 한 숟갈을 대충 풀어서 넣어줍니다. 대충 푸는 이유는 어차피 1시간을 끓이면 안에서 알아서 다 풀어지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1시간 끓이러 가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배추를 데쳐서 우거지를 만들 거예요. 물을 준비하고 끓기 시작하면 배추를 차곡차곡 넣어서 10분 정도만 데쳐줄 거예요. 냄비에서 조금 넘쳐도 어차피 데쳐지면서 숨이 죽으니까 그냥 다 넣으시고 뒤집을 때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물이 굉장히 뜨거우니까요. 데쳐지는 동안 다른 재료도 미리 준비하죠. 마늘을 다져서 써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미니 믹서를 가져와서 마늘을 갈아줍니다. 대충 크게 한 스푼 정도 다진 마늘이 나올 정도면 돼요. 이제 다 데쳐진 우거지를 찬물에 한번 씻어줍니다. 꼭 10분이 아니어도 저렇게 배추색이 진하게 나면 된 거예요. 정리를 한번 해주고 찬물에 씻으러 가죠. 이제 이 씻어준 배추잎을 또 한 줄기씩 찢어줘야 돼요. 그래야 먹기가 편한 우거지가 되니까요. 배추를 가를 때는 끝에서부터 찢는 것보다 살짝 아래, 가운데보다 위쪽에 손가락을 넣어서 가르는 게 훨씬 더 잘 찢어진답니다. 꿀팁이에요. 우거지가 만들기 정말 간단하면서도 손이 참 많이 가네요. 그 다음 다 자른 우거지는 물기를 아주 꼭 짜주세요. 생각보다 손하기가 좀 아픈데 악력을 기른다고 생각하시고 꼭 짜주시면 돼요. 물기까지 다 짜고 나니 제법 우거지 모양이 나죠. 자, 이제 우거지에다가 양념을 해줄 거예요. 아까 그 고기를 삶고 있는 통에 바로 넣을 거기 때문에 국물, 고기까지 간이 배게 하려면 꽤 짜게 해야 적당히 간이 맞겠죠? 된장과 고추장을 2큰술씩 넣어주고 고춧가루를 3큰술 심하게 때려 붓습니다. 감자탕은 또 얼큰해야 제맛이겠죠. 그리고 이제 간장으로 간을 해줄 건데 국간장을 4큰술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진간장 2큰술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참치액젓을 2큰술 넣어주는 방식도 가능하니까 집에 있는 재료로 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아까 갈아두었던 마늘을 넣고 참기름이나 들기름으로 마무리하고 장갑을 껴준 후에 맛있게 버무려줍니다. 너무 세게 쥐면 우거지가 물러지니까 세게 쥐어서 비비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양념을 사방에 다 튀어가며 비벼준 다음에 고기를 보러 가죠. 고기가 맛있게 끓고 있네요. 역시 된장을 풀지 않아도 알아서 다 풀렸죠? 자, 이제 여기에 방금 만들어둔 우거지를 투하! 양념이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서 넣어주시고 양념이 국물에 잘 섞일 수 있도록 국자로 살짝살짝 뒤척거려준 다음에 아까 잘라뒀던 감자도 넣어주고 뚜껑은 살포시 닫아줍니다. 이렇게 40분 끓여줄게요. 자, 이제 뚜껑을 열어볼까요? 하나, 둘, 셋.
추웠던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듯이 보기만 해도 벌써 몸이 녹는 것 같네요. 이제 뚝배기 한번 넣어보죠. 오래 푹 끓여서 그런지 고기가 야들야들하네요. 저는 항상 감자탕 집에 가면 우거지가 아쉬웠는데 집에서 해먹으니까 우거지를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거지를 듬뿍 얹어주고 국물도 끼얹어준 다음에 깻잎과 들깨가루로 마무리하면 완성! 자, 그 사이에 밥도 취사가 끝나서 반찬이 필요 없는 한상이 완성되었어요. 배고프니까 얼른 먹으러 가죠. 감자탕 먹을 때는 사실 김치 말고는 다른 반찬이 굳이 필요가 없죠. 저것만으로도 충분하니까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고기를 우거지에 탁 싸가지고 너무 맛있네요. 하나, 둘, 셋. 끝난 줄 알았죠? 볶음밥은 빼놓을 수 없죠. 볶음밥을 좋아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바이바이. 여기까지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고요?
아, 그러지 말고 해줍시다. 해줘! 해달라고!